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인사이트 정혁진입니다. 한 주간의 글로벌 이슈를 몰아보는 주간 글로벌 인사이트 사월 넷째 주 글로벌 키워드입니다. 지금 만나보시죠. 탈레반에 대한 국제 시선이 달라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 도움 말씀 주실 분으로 김열수 한국군사문제연구원 안보전략실장님 나와 계십니다. 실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글쎄요, 러시아하고 탈레반하고 사이가 안 좋았었잖아요. 그런데 러시아가 탈레반을 공식적으로 인정한 겁니까? 언제 어떻게 이런 결정이 내려졌나요?
탈레반이라는 용어 굉장히 오래간만에 들어보시죠.
그렇죠. 네네.
네, 이천이십일 년도 팔월 달에 아, 이 아프가니스탄에 주둔 중인 미군이 철수할 때만 하더라도 탈레반이라는 용어가 매일 아침 뉴스를 장식하고 그랬었거든요.
네네. 네네.
그러다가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에 아, 이 소, 그러니까 러시아가 아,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니까 사실상 뉴스 속에서 완전히 사라졌어요.
네네.
그러다가 지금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러시아에서 탈레반을 인정하는 듯한 이런 것들이 나오다 보니까 다시 뉴스의 핵심으로 떠올랐는데요.
네네.
사실상 이천일 년도에 그 구일일 테러가 나고 난 뒤에 러시아도 이 대테러 전쟁에 동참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 탈레반을 테러 단체로 규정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한 이십이 년 동안 이렇게 쭉 규정해 오다가 최근에 이제 이 러시아의 대검찰청에서 이 테러 단체를 해제해 달라고 대법원에 이제 청원을 해요.
네네.
그래서 대법원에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사월 십칠일 날 테러 단체로 어, 지정된 것을 해제하고 탈레반이 러시아에서 활동하는 것을 합법화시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네. 우리랑은 조금 시스템이 다른 것 같네요. 또 대법원에서 이런 결정을 내리다니.
네.
그런데 러시아는 도대체 왜 이런 결정을 내린 겁니까?
예, 지금 아프간을 이제 왜 이렇게까지 결정을 내렸냐면 크게 이제 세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요.
네네.
사실상 이천이십일 년도 팔월 달에 아프가니스탄을 탈레반이 다 이제 점령을 했잖아요. 근데 지금 한 삼 년 반 지났단 말이죠.
네.
그러다 보니까 현실적인 통치 세력으로 인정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음. 현실을 인정한다?
그렇죠. 또 이제 그 중앙아시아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과거 구소련의 아, 이렇게 영향권, 그러니까 지역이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sphere of influence라고 볼 수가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계속해서 그대로 두게 되면 중국의 영향력이 오히려 더 커지게 되거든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 영향력을 좀 확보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결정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네.
그게 뭐냐면 작년도 삼월 달에 모스크바 그 외곽이에요. 모스크바 외곽에 있는 크로커스 시티 홀이라고 하는 그런 공연장이 있는데 여기서 락밴드들이 공연을 했는데 이때 이제 그 아이에스케이라고 하는 이슬람 국가 호라산이라고 하는 게 테러를 일으켜요.
네. 네네.
그래가지고 무려 백사십오 명이 사망을 하고 오백오십일 명이 부상을 입거든요.
네.
그런데 이 호라산 K가 어디에 있느냐 하면은 아프가니스탄에 주둔하고 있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이 호라산 K를 건절하기 위해서 음. 아프가니스탄과의 협력이 필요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가 오히려 탈레반을 인정을 해주고 그 탈레반은 이 호라산 K를 건절하는데 더 노력을 해달라고 하는 그런 차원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
네네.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미군이 철수한 다음에 아프간을 실질적으로 지배하는 것은 이제 탈레반이고 그런 탈레반의 힘이 러시아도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다라고 하면 러시아 외에 탈레반에 대한 국제사회의 인식은 어떻습니까? 막 러시아도 이렇다라고 하면 인정하는 분위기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분위기가 바뀐 겁니까?
그렇죠. 이제 전반적인 인식은 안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탈레반이 취하고 있는 여러 가지 조치들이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것이 여성 인권 문제잖아요.
네네. 네네.
여성들 부르카 착용을 해야 되고 그 남자하고 대동하지 않고서는 외출도 하지 못하고 아이가 아파도 병원에 혼자 아이를 데리고 갈 수도 없고 병원에 갔을 때 남자 의사 선생이면은 거기서 치료도 못 받고 하는 그 여성 인권이 세계에서 최악의 상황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미국을 포함한 서방권 국가들이 절대로 이제 탈레반을 국가로 인정할 리는 없는 거고요.
네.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러시아나 중국이나 또는 그 주변에 있는 국가들, 이란이나 이런 나라들은 점점 인정하는 이제 분위기로 간단 말이죠. 음. 그래서 이제 국가로 인정하느냐 외교 관계를 수립하느냐 크게 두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국가로 인정하는 것은 state recognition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국가로 인정이 되면은 그 국가는 국제기구에 가입도 하게 되고 조약도 체결할 수 있고 그러는 거죠.
네네.
네. 그런데 단순히 외교 관계만 수립하게 되면은 말 그대로 정말 외교 관계만 수립이 되는 거지 국가로 인정되지는 않는 거거든요. 러시아나 중국이나 또는 이란이나 이런 나라들이 외교 관계만 수립이 됐지 아직까지는 여기에 국가로 인정되는 그런 단계는 아닙니다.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분위기는 점점 이제 이렇게 외교관계 수립을 지나서 국가로 인정하는 단계로 넘어가고 있거든요. 그러면 근본적인 이유가 있을 거예요. 왜 그러느냐?
네.
크게 보면 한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팔월 달에 집권하고 난 뒤에 지금까지 사망자가 거의 없어요.
아.
그러니까 매일같이 이렇게 테러에 의해 가지고 서로 죽고 죽이는 그런 상황이 아프가니스탄이었는데 탈레반이 집권하고 난 뒤에 지금까지 그런 상황이 없단 말이죠.
네네.
그러니까 굉장히 치안이 안정이 됐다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고요.
그럼 치안이 안정됐다는 이야기네요. 네네. 네.
두 번째는 그전까지만 하더라도 아프가니스탄을 나눌 때 수도인 카불과 그 외 지역으로 나눴어요. 음. 카불은 그냥 민간 국가, 그러니까 민간 대통령이 이제 어, 이렇게 통치하는 데고 나머지 전 지역은 군벌들이 통치하는 데거든요.
네네.
그런데 이제 이 탈레반이 집권하고 난 뒤는 행정력이 전체 다 미치게 되는 거죠.
어.
그렇게 해서 세금도 지금 거둬지고 있단 말이죠.
네네.
가장 중요한 것이 아마 바로 세 번째일 텐데, 그 전에 이제 탈레반은 어떻게 이 테러 자금을 가지고 확보를 했느냐 하면 전부 다 마약 재배를 통해서 양귀비예요.
네네. 네.
그걸 통해 가지고 이걸 테러 자금을 확보를 했거든요. 그래서 전 세계의 이 뭐라고 할까요? 마약 그 공급체, 공급처로서의 굉장히 큰 역할을 했는데 음. 지금 탈레반 정부가 들어서서 이걸 완전히 건절하고 있습니다.
아.
이것은 이제 누가 이것을 인정해 주느냐 하면은 음. 유엔에서 이걸 인정을 했어요. 유엔에서 이 추계로 보면은 마약 퇴지, 마약 퇴치가 구십오 퍼센트가 감소됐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게 크게 세 가지 이유 때문에 다른 나라들이 점점 외교 관계를 넘어서 국가로 인정하는 음.
네네.
그런 단계로 지금 넘어가고 있지 않은가 이렇게 보죠.
네. 그렇다라고 보면 뭐 탈레반이 어느 정도 실력이 있는 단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 같은 사람은 탈레반 하면 무장단체다 이렇게 그 여겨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탈레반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탈레반이라고 하는 게요. 이제 이게는 아프가니스탄 역사하고 직접적으로 관계가 되는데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그때 당시에는 이제 구소련이죠.
네네. 네. 네.
소련이 아프가니스탄을 침공을 해요. 그래서 십 년 동안 아프가니스탄을 통치를 하거든요. 결국 이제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이제 철수를 하게 되는데 굉장히 이제 피해를 많이 입었죠. 천구백팔십구 년도 철수하고 나니까 이제 혼란 상태로 빠지지 않습니까? 아프가니스탄이. 그러니까 여기저기 이제 군벌들이 생겨요. 그런데 그런 군벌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남쪽 지역, 남쪽 지역의 파슈툰족을 중심으로 한 탈레반이 이제 이렇게 등장을 하게 돼요.
네네.
그런데 이 아프가니스탄의 종족 구성, 구성을 보면 파슈툰족이 사십이 퍼센트, 그리고 어, 타지크스탄이죠. 그 종족이 이십칠 퍼센트, 우즈벡이 한 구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돼 있거든요.
네네.
이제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은 파슈툰족이 거의 반에 해당이 된다는 거고, 이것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하나의 단체가 생기게 되는데, 여기 단체가 이게 여태껏 운용해 왔던 학교 이름이 마사레데라고 하는 거예요.
네.
음. 여기 학생들을 탈레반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학생들을요? 네.
그러니까 이슬람 율법을 공부하는 학생들을 음. 탈레반이라고 하는데, 이들이 이제 중심이 돼가지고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탈레반이라고 하는 조직이 이제 형성이 되는 거죠.
네네.
그런데 이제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완전히 카불을 포함해가지고 아프간을 장악하게 됩니다. 음. 이때는 이제 오마르라고 하는 음. 사람이 이제 주 핵심이었죠.
네네.
이 사람이 이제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이천일 년도까지 사실상 아프가니스탄을 이제 장악을 하는데, 아프가니스탄을 장악하는 동안에 샤리아법이라고 하는 이슬람의 율법이죠.
네.
이걸 가지고 뭐 인권 침해라든지 여성 교육 못하게 하고 직장 못 다니게 하고 서양 음악 못 듣게 하고 뭐 서양 영화 못 보게 하고 하는 그런 일들을 했고, 특히 이제 세계 문화유산으로 등재되어 있는 바미안 불교 유적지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천오백 년 된 거대한 불상이거든요. 높이가 육십사 미터 정도 되는 건데 이것도 우상숭배라 가지고 다 파괴했던 그런 것이 바로 이게 탈레반의 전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러한, 이러했던 탈레반이 이제 이천일 년도 구일일 테러를 일으키는 이제 그 핵심적인 그 동조 세력이라고 할까요? 지원 세력이 됨으로써 다시 역사 속에서 다시 잠시 사라지게 되죠.
네, 탈레반은 지금 미국하고 척진 상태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어떤 나라가 탈레반과 관계 개선을 도모한다라고 하면 그 나라도 미국하고 그렇게 사이는 좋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예측이 될 수 있겠는데 어떤 나라가 탈레반과 관계 개선하려고 앞장선 겁니까?
가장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나라가 뭐 물론 주변국들도 있지만 중국하고 이란이라고 봐야 되겠죠.
네네. 결국은 또 중국입니까?
네.
네.
왜 그러냐면은 중국 같은 경우에는 탈레반이 정권 수립하기 전이에요. 정권 수립하기 전에 사실상 이 아프가니스탄을 완전히 정복하기도 전인 이천이십일 년도 칠월 달에 왕이 외교부장이 탈레반의 거의 그 최고 책임자를 따련해서 만나요.
네. 음.
그래서 우리 서로 잘 지내보자. 미국이 철수하기도 전이에요. 이미 그때 이제 그 얘기를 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구월 달에는 중국이 아프가니스탄에 대사를 파견을 합니다.
네네.
그리고 난 뒤에 작년 일월 달에는 시진핑 주석이 탈레반 정부의 대사를 주중 대사로 받아들여요. 신임장을 제정을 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제 이게 아마 중국의 입장에서 보면은 굉장히 이 아프가니스탄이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 이 중국이 뭐 제일 관심을 가지고 여기에 뛰어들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앞으로 이렇게 탈레반과의 관계는 어떻게 될까요? 그 탈레반 국제적 위치가 미국과 중국의 영향도 받고 그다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란과도 굉장히 밀접하고 이렇게 될 텐데 앞으로 국제사회에서 탈레반의 위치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글쎄요, 이제 그 탈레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국제사회에서는 이게 여성 인권 문제 이게 굉장히 심각하거든요.
네네.
거의 뭐 철권 통치에 독재에 뭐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금방 국가로 인정해 주거나 외교 관계를 수립하거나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
네네.
그런데 이제 지금 중국의 입장에서는 보면 아, 중국은 사실상 테러 문제가 굉장히 큰 문제가 되거든요. 음. 요게 조금 얘기가 길어질 수 있는데 아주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옛날에 제국주의 시대에 북쪽에서는 러시아가 내려오고 남쪽에서는 영국이 올라갔는데 여기에 서로가 접, 직접 이렇게 충돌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소위 말하는 완충지대를 하나 만들어요. 그것을 우리는 와칸 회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네.
그 와칸 회랑이 어디까지 연결이 되느냐 하면은 바로 아, 이 그 중국의, 중국의 신장 위구르 지역까지 연결이 되거든요.
네.
그 신장 위구르라고 하는 것이 회교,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이슬람 지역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여기 와칸 길이는 한 삼백오십 킬로미터 되는데 폭은 이제 크기에 따라서 좀 다른데 좀 길게 난 데는 한 구십 킬로미터, 짧은 데는 한 삼, 사십 킬로미터 된단 말이죠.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아프가니스탄의 그 사람들이 여기에 중국에 들어가서 신장 위구르 지역에 독립을 부추길 수도 있는 거잖아요. 중국 입장에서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에 거의 뭐 사생결단하고 있다시피 해도 과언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이란 입장에서 보면은 이란도 아프가니스탄하고 국경을 맞대고 있는데 거의 그게 한 구백육십 킬로미터 정도 맞대고 있고, 옛날에 아프가니스탄은 또, 어, 이 어, 뭐라고 할까요?
네. 네.
그 페르시아의 제국의 한 부분이었어요.
음.
그래서 여전히 거기 페르시아어 사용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 페르시아의 설날 같은 그 명절도 지금 지내고 있거든요.
네네.
그런 차원에서 보면 이 그 이란의 입장에서도 보면 이제 이 아프가니스탄을 굉장히 또 탈레반 세력을 굉장히 우호적으로 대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아, 러시아, 중국, 이란 그리고 그 주변국들, 소위 말해서 중앙아시아 국가들은 이 탈레반의 아프가니스탄하고 잘 지내려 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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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김열수 한국군사문제연구원 안보전략실장님과 말씀 나눠봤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남미에서 가장 치열한 영토 분쟁 지역으로 부상한 가이아나와 베네수엘라의 사정에 대해 임은정 공주대학교 국제학부 교수님과 말씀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셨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그 베네수엘라가 지금 국민투표를 계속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런데 그 국민투표가 좀 희한하다면서요.
네.
그 대상이 자기 나라 어떤 뭐 특정한 것을 다루는 게 아니라 이웃 나라인 가이아나를 대상으로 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던데 어떤 내용입니까?
네, 맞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제 말이요, 초, 십이월 초였었는데요.
네네.
그때 이제 조금 들으시기에 지금 앵커님 잘 설명해 주셨지만 조금 황당한 그런 국민 투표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베네수엘라 정부가 현지 시각에 이제 자국민들을 상대로 바로 옆에 나라인 이제 가이아나의 땅을 자국 영토, 즉 베네수엘라 영토로 어, 편입하는 것에 찬성하느냐를 묻는 그런 이제 국민 투표를 진행했던 것인데요.
이제 국민투표는 총 다섯 개 항목에 대해서 이제 찬반 의사를 묻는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영토 관련해서는 이제 가이아나의 주장을 거부하고 뭐 해당 지역에 새로운 주를 신설하는 등의 그런 이제 항목들이 있었고, 어, 이 투표에 대해서 이제 마두로 정부죠. 이제 베네수엘라 마두로 정부는 다섯 번을 다 찬성하십시오. 이제 이렇게 굉장히 좀 노골적인 어, 그런 투표 어, 독려 캠페인까지 벌이면서 이제 영유권 주장에 대해서 어, 그 정당성 확보를 하려는 이런 이제 국내적 어, 노력을 어, 보였던 것인데요.
네네.
이제 결과가 또 놀랍습니다. 결과가 무려 구십오 점 구 퍼센트가 어, 이제 이쪽식도 발음이 달라지는데 과야나 에스키바 주를 베네수엘라 입장에서 새롭게 신설하고 해당 주민에게 베네수엘라 시민권을 부여하는 것에 찬성했다라는 그 지지가 구십오 점 구 퍼센트나 나타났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바로 인접 국가의 땅을 어, 그것도 이제 한 거의 한 삼분의 이 정도 된다라고 하는데 그 영토에 그 가이아나 영토에 비해서요. 근데 그것을 이제 자국 땅으로 편입하고 이제 거기에 살고 있는 주민들조차 이제 베네수엘라 자국민으로 인정하겠다. 이제 이것을 지지한다라는 게 그렇게 이제 거의 압도적인 거의 뭐 이 정도면 백 퍼센트에 가깝다고 봐야 되는 수치니까요. 그런 지지로 이제 나타났던 것이죠. 그리고 이제 다음 달 이제 오월 이십오일에 치를 이제 베네수엘라의 선거에서 어, 지방선거와 총선에서 어, 이 지역을 또 대상으로 한 명의 주지사 그리고 여덟 명의 국회의원을 또 뽑을 <laughs> 그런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네.
그러니까 이제 실효 지배를 하고 있지 않으니까 이제 유권자들이 어떻게 보면 없는 상황인 거나 다름이 없는데 어, 어떻게 지금 이런 어, 투표를 하겠다는 것이 좀 의아스러운 어, 측면이 있고 어쨌든 이제 이것을 위해서 어, 국회의 그 의원 정수를 확대하는 그런 법률 개정안까지 어, 그렇게 내놓은 상태입니다. 네.
그러면 굳이 비유를 하자면 우리나라가 그 앞에 있는 대마도 히시마 섬을 우리 영토로 하겠다.
네. <laughs> 네.
그다음에 거기 주민들한테 한국 국적도 주고 국회의원도 시켜주겠다.
네.
뭐 이런 국민투표를 우리나라에서 우리끼리 하겠다는 뭐 이런 이야기인 것 같은데 이러한 황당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가이아나가 도대체 어디에 있는지, 뭐 베네수엘라 옆에 있다라고 하니까 베네수엘라가 남미에 있으니까 그 금방 어디 있겠구나 그 생각은 드는데 정확히 가이아나가 어디에 있고 지금 분쟁의 대상이 된다라고 하는 그 에세키바라는 지역은 또 어디에 있는지 설명 좀 해주시죠.
글쎄. 네, 네. 음, 네. 음. 음. 네. 네, 이제 이 남미가 뭐 저도 남미는 어, 아직 안타깝게도 못 가봤습니다만 원, <laughs> 예, 워낙 머니까요.
저도입니다. 네네. <laughs> 네.
아무래도 우리 국민들 느끼시기에 너무 먼 곳이라 이렇게 선뜻 와닿지 않으실 텐데 조금 그 드라마로 좀 화제가 됐었던 수리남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어서 네, 그 바로 옆에 있고 베네수엘라와 그러니까 수리남 사이에 있는 나라입니다.
재밌게 봤습니다. 네네. 지도를 보니까 그렇게 나와 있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쪽으로는 브라질이 워낙 거대한 나라다 보니까 이제 브라질하고도 이렇게 접경을 하고 있는 나라인데요.
네네.
근데 이 나라가 이제 정글도 어 이렇게 밀림이 우거져 있지만 또 이제 문제가 좀 되는 것이 좀 이따 이제 저희가 또 자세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만 강이 좀 이 두 갈래로 갈라지는 강이 있습니다. 이제 큰 강이 에세퀴보 강이라고 하는 강이 있는데 이것이 이제 자연스럽게 어떻게 보면은 어 지형을 나누는 그런 경계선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거기 이제 밑쪽으로 또 쿠유니 강이라고 하는 강이 있어서 그게 또 자연스럽게 또 어, 어, 땅과 땅을 나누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것들이 이제 역사적 맥락에서 이제 과거 이제 제국주의의 이런 그 지배가 있었을 때에 이런 강의 모양에 따라서 좀 또 분쟁이 있었던 거라서 사실 이런 영토 분쟁 문제가 굉장히 오래전으로 사실 거슬러 올라갑니다.
네네.
거의 한 이백 년 전까지 어, 얘기가 좀 올라가야 되는 어, 얘기인데요. 어쨌든 지금 그 에세키바라는 어, 이 땅은 말씀드린 그 에세키보 강의 서쪽 지역을 말씀드리는 것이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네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네. 한반도 이제 크기와 거의 비슷한 그 가이아나 총 국토 면적으로 따졌을 때 앞서 말씀드렸듯이 한 삼분의 이 정도를 차지하는 굉장히 광활한 어, 땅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네.
현재 그 가이아나의 인구가 팔십만 명 정도인데요. 어, 이제 그중에 육분의 일에 해당하는 한 십이만 오천 명 정도의 주민이 어, 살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좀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네.
어, 역시 이제 뭐 워낙 밀림이 이렇게 우거져 있고 굉장히 접근성이 쉽지 않은 지역인 것으로 우리가 이제 그림이 그려지는데 역시 이제 문제가 됐던 것은 자원입니다.
네.
이제 금이라든지 뭐 다이아몬드라든지 어, 이런 이제 자원들이 풍부했었다 보니까 아, 아무래도 이제 그, 그 누가 이쪽을 차지하느냐를 놓고 어, 제국주의 시대부터 이제 갑론을박이 끊임없이 있었던 그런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정리를 하면 가이아나는 수리남하고 베네수엘라 중간에 있는 나라고, 그다음에 그 면적이 한반도랑 거의 비슷하다라고 하면 굉장히 넓은 면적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런데 인구는 팔십만밖에 안 된다라고 하면 우리나라하고 북한하고 합치면 인구 한 팔천만 잡으면 우리나라보다 인구가 일 퍼센트밖에 안 된다.
네. 음흠, 네. <laughs>
그런데 그 앞에서 석유가 터졌는데 어마어마한 석유가 터졌다.
음.
이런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네.
도대체 얼마나 석유가 많이 나오길래 베네수엘라가 탐을 내고 있는 겁니까?
음. 맞습니다. 이게 이제 말씀드렸듯이 그 에스키보 강 서쪽 지역이 지금 문제고 이쪽 지역이 이제 자원이 풍부하다는 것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습니다.
네네.
금이라든지 다이아몬드라든지. 근데 이제 문제는 어 이쪽 지역은 이제 여러 가지로 아무래도 접근성이 좋지 않았고 또 베네수엘라나 뭐 가이아나나 서로 이제 그런 식민 통치에서 벗어나서 독립하고 이런 과정에서 이게 좀 말끔하게 정리가 못 된 상태에서 좀 지지부진하고 어떻게 보면 그냥 어 뭐라 그럴까요? 자, 잠시 이 문제는 조금 내려놓다시피 했었었는데 이 문제가 이제 다시 재점화가 된 것이 방금 말씀하신 이제 기름 때문입니다.
네네. 음.
이제 석유 때문인 것인데 이제 오랜 탐사 끝에 이제 이 가이아나 광구, 즉 가이아나 입장에서 앞쪽 바다, 대서양 쪽인 거죠.
음.
이제 바다에서 금세기 최대의 석유 개발 사업으로 불리는 어, 사업이 진행이 됐었고 어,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일 이십 일에 이제 가이아나 해상에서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이제 라이자라고 하는 해상 유전에서 첫 원유 생산이 시작이 됐습니다.
네네. 네. 네.
그래서 가이아나 대통령은 이날을 이제 국가 석유의 날 이렇게 선포를 했고 또 시민들도 굉장히 기뻐하고 당연히 축복이 찾아왔다라고 하면서 환호를 했는데 뭐 어느 정도 양이었으면 또 어쩌을지 모르겠지만 굉장한 양입니다. 어, 양으로 이제 수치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올해 초에는 하루에 이제 육십오만 무려 사천 배럴을 이제 생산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이제 이천이십칠 년 말이면 이게 이제 백삼십만 배럴 정도까지로 어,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네.
이게 어느 수준이냐? 그러면 이제 중동으로 치면은 카타르하고 맞먹는 수준입니다.
네네.
카타르도 이제 지도를 어, 상상해 어, 그 머리, 머릿속에 그려보시면은 그 이제 만 우리가 걸프만이라고 하는 지역에서 이렇게 뾰족 튀어나온 작은 나라잖아요.
네.
근데 그 앞바다에서 이제 나오는 게 있어서 어, 카타르도 그렇게 부국이 된 것인데 그 정도의 이제 엄청난 양이 어, 그 가이아나 앞바다에서 나오는 것이고 또 여기를 이제 이 이끈 이 석유 개발을 이끈 것에서 이제 등장하는 어, 행, 그 플레이어가 누구냐면 이제 엑손 모빌인 거죠.
네네.
이제 엑손 모빌이 이끄는 그 스타브룩 블록이라고 하는 지역에서 굉장히 어, 많은 양의 <clears throat> 석유가 발견이 됐고 지금도 생산이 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가이아나라고 하는 나라가 상당히 이제 인구도 작지만 뭐 독립도 뭐 육십팔 년, 육십 년대에나 이루어졌었고, 아, 육십육 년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이루어졌었고 해서 어, 상당히 이제 어려운 그 나라였었는데요. 이게 수-, 거의 수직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냐면 이 지디피 성장률이 이천이십이 년에 육십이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제 좀 줄어들어서 삼십팔 퍼센트.
네네. 음.
뭐 우리가 사실 이, 삼 퍼센트만 경제 성장률이 일 년에 나와도 굉장히 괜찮다라고 할 텐데 지금 거기에 뭐 열 배, 스무 배 되는 지금 그런 정도의 가파른 성장률을 보이고 있고, 어, 국민 일 인당 매장량으로 치면은 뭐 세계에서 압도적인 일 위입니다. 워낙 인구가 또 작기 때문에 일 인당 사천에서 한 육천이백 배럴 정도, 사우디아라비아의 한 천구백 배럴 정도랑 비교를 해도 사우디보다도 일 인당으로 따지면 이제 두 배 이상이 되는 아무튼 그런 정도의 엄청난 그, 어, 석유를, 어, 지금 생산하고 있는 그런, 어, 신흥 석유 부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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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미국이 일방적으로 가이아나를 지지하고 있다면서요?
음.
뭐 이게 엑슨모빌 때문에 그런 겁니까?
아무래도 그렇다고 봐야 되겠죠. 일단 뭐 미국 입장에서는 당연히, 어, 자국의 기업 엄청난, 어, 또 그런 수익도 발생을 하고 있지만 또 투자도 했었던, 어, 그런 것이기 때문에, 어, 게다가 또 이, 이 가이아나의 그 매장량이 앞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그렇게 이제 높 크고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이제 또 당시 이제 당선인하고 뭐 마두로 베네수엘라 대통령은 뭐 또 어떻게 보면 앙숙이라면 앙숙으로 또 알려져 있기도 한데다가 왜냐하면 이제 마두로 대통령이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또 차베스의 후계 이런 부분도 있고 어 여러 이제 어 권위주의적인 그런 정치 행보를 보이면서 아무래도 이제 미국하고는 각을 세울 수밖에 없는 이제 반미의 어떻게 보면 선두주자 같은 그런 인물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좀 이게 앙숙인 게 있고 어 말씀하신 그런 미국의 기업이 굉장히 그 이해관계가 깊게 맞물려 있는 것이 있고 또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다 아시다시피 화석연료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어 뭐 기후변화 대응하는 부분은 굉장히 우려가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석연료를 사용을 적극적으로 해서 어 에너지 비용을 싸게 가져가는 것에 오히려 방점을 찍고 있는 이제 그런 지금 행보를 보이고 있다 보니까 여러 관점에서 지금 가이아나를 확실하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편을 들어준다라고 할까요?
음. 네네. 네네.
지금 그런 행보를 보이고 있다 보니 그것이 또 이제 중국한테는 영 탐탁지 않은 지금 그런 상황이 되고 있는 것이죠. 네.
네. 제가 찾아보니까 가이아나 인구 아까 팔십이만이라고 했는데 베네수엘라 인구는 무려 이천팔백만, 이렇게 훨씬 더 큰 나라라고 해가지고 그러면 베네수엘라가 훨씬 유리하겠다.
네, 네. 음, 음. 음. 음.
그런데 지금 교수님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미국이 가이아나 손 들어줬으니까 아 그럼 아무리 베네수엘라 인구가 뭐 삼천만이라고 하더라도 게임 끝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는 중국이 베네수엘라 편을 들고 있다면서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베네수, 아, 중국의 입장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중국은 그렇지 않습니까? 늘 얘기하는 말로는 얘기하는 것은 우리는 굉장히 평화를 어, 선호하고 그리고 어떤 그런 무력적인 그런 어, 갈등 상황을 무력으로 해, 해결하려고 하는 것은 지양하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중국의 소위 말하는 이제 레토릭이기는 한데요.
네네.
게다가 어, 중국이 베네수엘라에도 투자를 많이 했지만 가이아나에도 투자를 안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그냥 중립적이라고 할까 아니면 매우 거친 충돌이 벌어지는 것은 당연히 중국 입장에서 원하지 않는 어, 그런 어떻게 보면 그 태도를 보여왔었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이렇게 어, 미국이랑 어떻게 보면 가이아나가 어, 밀착하는 그런 행보를 보이다 보니까 예를 들면 뭐 루비오 장관 어, 발언을 좀 인용을 하자면 베네수엘라가 가이아나를 공격하거나 뭐 엑손모빌을 공격한다면 매우 그것은 나쁜 날이 될 것이다.
네네.
어, 뭐 이런 식의 이제 발언들이 나오다 보니 이제 중국 입장에서도 오히려 어, 베네수엘라의 아까 말씀드린 역사적 맥락에서 베네수엘라의 영유권 주장을 또 인정해주는 듯한 이제 그런 행보를 보이다 보니 이게 자칫 잘못하다가 마치 미국과 중국의 무슨 대리전처럼 되면 어떡하지 하는 그런 우려들도 어, 생기고 있는 것이죠.
네.
예.
네.
음.
그런데 어쨌든 베네수엘라는 뭐 전통적인 산유국이고 그다음에 가이아나도 이제 석유가 많이 나오는 나라가 되지 않았습니까?
네. 음, 네.
이 두 나라가 이렇게 분쟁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세계 석유가, 국제 유가에도 어떤 영향이 있을 수 있습니까?
베네수엘라도 워낙 큰 이제 또 매장량이 어마어마하고요.
그렇죠.
예, 이제 가이아나 같은 경우도 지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런 정도를 생산하기 때문에 이쪽에서 정말 물리적 충돌이 벌어진다고 한다면 어, 단기적으로는 어, 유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유가라고 하는 것은 우리 지금 러- 러시아 우크라이나 간의 이 전쟁을 통해서도 보고 있지만 어쨌든 뭐 그 지역에만 의존을 하는 것은 아니니까요.
네.
특히 이제 뭐 다른 지역에서도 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는 좀 조정을 어, 받을 수 있겠지만 단기적으로는 그것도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될 수 있겠죠.
네.
예.
네네. 네, 알겠습니다.
음. 네.
그 두 나라 사이의 입장 차이가 심각한 것 같습니다. 음. 석유가 축복이 될지 아니면 재앙이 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임은정 공주대학교 국제학부 교수님이셨습니다. 네, 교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월 넷째 주 글로벌 인사이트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